올해에 드디어 하늘 길이 다시 열리기 시작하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아시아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한국인데요. 관광대국으로 유명한 베트남이나 일본보다 한국행 비행기를 예매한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으로 오고 있기도 하죠. 관광객 대부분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한국에 들어옵니다. 이번에 인천공항에 처음 와본 외국인들은 그 규모와 쾌적함에 입을 다물지 못하며 공항에서 이미 관광 다 한 것 같다는 소감을 말하곤 한다는데, 역코로나십구 직전에 승무원이 되었다가 하늘길이 막혀 이번에 처음 인천공항에 와 본 승무원 한 명도 정말 깜짝 놀라면서 자국 공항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마치 미래도시에 와 있는 것 같았다고 하는데 공항에서 무엇을 보았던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의 인천공항은 늘 북새통을 이루는 곳이었습니다. 경유지로도 많이 들리는 곳이 바로 인천공항인데요. 세계 곳곳을 여행하는 한 외국인이 인천공항을 경유하는 항공편을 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중간에 들렀던 인천공항을 보고 그는 깜짝 놀랐죠. 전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녔지만 이렇게까지 첨단적인 장소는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특히 아시아에서 이런 곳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다고 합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발달했다고 이름난 일본에서도 이런 공항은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마치 미래 도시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의 목적지까지 가는 걸 포기하고 한국에 내리고 싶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경험담을 접한 해외 누리꾼들은 인천공항이 궁금해서라도 다음 여행은 한국으로 떠나려고 계획을 세웠었는데 코로나십구가 터지는 바람에 올 수 없었죠. 그러다 결국 올해 다시 외국인 입국자들을 받기 시작했고 인천공항은 활기를 되찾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당시 풋내기였던 한 해의 승무원도 이번에 처음으로 인천공항에 방문하면서 깜짝 놀랐다는 경험담을 공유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정말 정말 세계 최고의 공항이다. 나는 이번에 승무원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한국에 갔었어. 인천국제공항이 대단하다는 얘기는 선배들에게 많이 들었지만 내가 직접 간 건 처음이었어. 그런데 정말 기대 이상으로 엄청나더라. 내가 가본 공항 중에 가장 큰 규모였어. 공항에는 각종 시설과 음식점 면세점들이 있었어. 왜 인천국제공항이 최고라고 했는지 알겠더라. 이 글을 본 누리꾼들도 각자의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인천공항은 내가 본 국제공항 중 최고다. 직원들도 공손하다. 인천공항 진짜 좋아. 거기에는 샤워부터 식사, 오락을 즐길 수 있는 시설이 다 있다. 인천공항 너무 좋아. 인천공항은 한국에 있는 모든 것들처럼 멋지죠. 아시아 최고의 공항, 인천공항 갈 때마다 길을 잃었다. 이번에 한국을 여행하려고 인천공항에 들어왔던 한 누리꾼은 부끄러운 기분마저 들었다고 하는데요. 인천공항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낡고 첨단적인 것들로 가득한 데다 고급스러워서 부러웠기 때문입니다.
자국에는 한국 공항 수준의 공항이나 시설이 없었죠. 입국장에서부터 로봇이 나타나 관광객들을 맞이하는 모습은 미래에 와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게 했습니다. 이 로봇들은 소독 로봇과 방역 안내 로봇인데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꼭 필요한 로봇들이죠. 인천공항에 가면 공항에 로봇이 돌아다녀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로봇의 이름은 에어스타로 이천십팔 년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엘지에서 만든 이 로봇들은 에이아이를 탑재해 자율주행 음성인식 기능 등 각종 첨단 아이씨티 기술이 접목되어 있죠. 에어스타에게 말을 걸거나 터치스크린을 조작하면 공항 시설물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직접 앞장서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기도 하죠. 심지어 보안 검색 절차와 기내 반입 물품까지 알려주며 금지 물품을 회수하기까지 합니다. 에어스타는 또한 에이아이 딥러닝 기반의 삼 차원 카메라 센서, 중장거리 물체를 인식하는 고정밀 라이다 센서, 단거리 물체를 인식하는 초음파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이를 통해 보행자와 장애물 움직임을 학습해 이동 경로를 예측할 수 있는데요. 인천공항에는 또 다른 로봇도 있죠. 이 로봇은 자율주행 카트 로봇 네오포터입니다. 추종주행 모드와 자율주행 모드 기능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종 주행 모드를 선택하면 짐을 실은 로봇이 사람을 따라다닙니다. 사람이 탑승권을 인식하거나 목적지를 설정하면 로봇이 특정 목적지까지 앞장서서 자율주행 모드로 안내해줍니다. 최근에 새로운 청소 로봇이 또 도입되었다고 하는데요. 지난 시월 중순에 공항의 환경미화체계 고도화 및 운영 효율성 향상을 위해 에이아이 자율주행 청소 로봇이 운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청소 로봇은 자율주행, 머신러닝 기능 등 각종 첨단 기술이 접목되어 무인으로 최적화된 경로를 찾아 일관된 고품질의 바다 청소가 가능한데요. 특히 탑재된 레이저 센서 및 쓰레기 카메라 등을 통해 삼백육십 도 시야를 확보하여 스스로 승객과 장애물을 탐지하고 이동 및 제어를 함으로써 붐비는 공항에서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환경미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천공항에는 사람이 편리할 수 있는 로봇들이 참 많은데요. 인천공항은 마치 첨단 산업 발전의 집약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온갖 첨단적인 것이 다 모여있기 때문이죠. 이에 힘입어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최근 모로코 마라케시에서 열린 국제공항협의 세계총회에서 인천공항이 기술혁신대회 공항운영관리 혁신부문 기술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기술혁신대회는 매년 여객 프로세스, 공항운영관리, 혁신 리더십, 세계 부문에서 미래를 이끌어 나가는 선도공항 및 개인을 선정해 시상하는데요. 공사는 인천공항 빅데이터 플랫폼의 구축 및 운영을 통해 공항 운영 효율성을 증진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 빅데이터 플랫폼은 공항 관련 내 일부 데이터를 표준화해서 통합 수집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실시간 여객 흐름 및 터미널 혼잡도 분석, 항공수요 및 주차 수요 예측, 기상 운항지연 예측 등 사용자 중심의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공사는 빅데이터 플랫폼을 기반으로 집에서 항공기 탑승구까지의 예상 소요 시간을 여객에게 사전 안내해주는 집에서 공항까지 서비스를 세계 공항 최초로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차별화된 고객 경험으로 인정받아 수상까지 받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천공항에 가면 똑똑한 화장실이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무선 센서 기반 사물인터넷 전문기업인 바이엘커뉴스가 인천공항에 스마트 화장실 설치를 완료했다는 소식인데요. 아이에커누스가 세계 최초 특허 기술로 개발한 스마트 화장실은 무선 센서 기술로 화장실 내 이용자의 지시 여부를 정확히 파악해 출입구 모니터와 각 칸의 문의 상태를 표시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 유선과 마그네틱 방식의 단점인 시공상 어려움과 잦은 고장 문제를 획기적으로 개선해냈는데요. 사실 이런 화장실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종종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인천공항보다 먼저 도입한 곳들이 국내에는 있었죠. 그래서 한국인들에게는 놀랍지도 않은 서비스인데 인천공항에 와서 이런 화장실을 처음 접한 외국인들은 이런 게 다 있냐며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엄지를 치켜줄 수밖에 없는 인천공항의 퀄리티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은 한국의 수많은 자랑 중 하나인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아시아 지역에서 일 위를 달성했을 정도로 대단한 곳이죠. 한국을 방문한 많은 외국인들 중 상당수가 공항 때문이라도 또 한국에 오고 싶다고 말하니 말 다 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이천십일 년 제정된 국제공항협회의 명예의 전당에 전 세계 천팔백 개 공항 중 최우수 공항으로 등재된 정말 우수한 공항입니다. 이것은 세계 공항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라고 하죠. 인천공항을 명예의 전당에 등재할 당시에 아시아인은 인천공항은 세계 공항 서비스 수준을 격상시켰다고 극찬했었다고 하는데요. 인천공항은 세계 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중대형 공항 부문 세계 이 위 자리를 십이 년 연속으로 차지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인천공항은 글로벌 톱 파이브 공항으로 국격을 높였는데요. 현재 인천공항공사의 모습은 전세계 공항의 선생님격이라고 합니다. 인천공항이 이토록 위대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안전성입니다. 승객 검색 등 공항 안전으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공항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한 차례 바퀴가 터져 발생했던 오버런 사고 외에는 이착륙 사고가 없었고 인명사고가 없는 안전한 공항입니다. 개항 이십 년째가 다 되었음에도 공항 내에서 항공 인명사고가 발생한 역사가 없는 아주 안전한 곳입니다. 또 최근에는 발전을 멈추지 않고 새롭게 제이 여객터미널 삼 번 출국장에 스마트 보안 검색장 구축을 완료했는데요. 스마트 보안 검색장은 여객 및 휴대물품 검색, 폭발물 탐지 위험물 판독 등 출국 검색 프로세스 전 과정에 최첨단 기술을 접목해 보안성 및 효율성을 강화하고 차별화된 여객 경험을 제공하는 미래형 보안 검색장으로서 씨티 엑스레이, 에이티알에스, 원향 검색 장비 등 최신의 보안 검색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의 보안 검색장과 가장 크게 달라지는 점은 특히 엑스레이 장비를 통한 휴대물품 수리 뒤 이미지 판독인데요. 물건을 겹치게 두어도 판독 사각지대 없이 정확한 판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객들은 노트북, 태블릿 등 전자기기를 가방에서 별도로 꺼내는 불편 없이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수 있으며 폭발물을 자동으로 탐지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기존 검색 장비 대비 한층 높은 보안성 확보가 가능해졌으나 그가 한국을 그리워했던 외국인 관광객들도 점점 더 많이 들어오고 있고 앞서 소개해드린 첨단 기술들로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다 보니 인천국제공항은 다시 활기를 찾았는데요. 세계 최고의 공항이 다름 아닌 한국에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이 느껴집니다.